안녕하십니까. 저는 화가 이창수라고 합니다. 옆에 보이는 작품은 포스터 젠더 마크라고 하는 그 마크를 만들었고요. 이 마크는 그 카메라에서 보는 쪽에 의하면 그 남성과 여성의 마크라고 하는 심벌 마크가 있는데요. 이 마크를 둘이 혼합해 놓은 겁니다. 남성은 남성으로 규정됐고 여성은 여성으로 규정되는 것을 성별로 서로 나누는 것을 좀 반대를 하고 동등하다라고 하는 입장을 나타내기 위한 마크고요. 반대쪽에서 보게 되면 여성과 남성이 여아와 남아의 손을 잡고 있는 네 명을 같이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. 이거는 색으로 만들어져 있는데요. 우리가 빨간색 그러면 대다수가 여성, 그리고 파란색 그러면 대다수가 남성으로 생각을 하는데, 이렇게 이분법적으로 색으로 규정짓는 이런 것들도 한번 좀 바꿔보자는 취지로 스티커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규정되어 있는 것을 좀 바꿔보는 어떤 그런 퍼포먼스의 일환으로 만든 작품입니다. 포스터 젠더 마크, 그 젠더를 넘어서라는 프로그램으로 진행된 이 그림 스티커 붙이기 행사를 했고요. 앞서 본 것처럼 스티커의 빈자리가 많이 남았습니다. 많은 시민들이 참여하셔서 스티커를 붙여가면서 색으로 규정되는 현상을 바꿔보고 새로운 미래를 한번 만들어 가자는 취지로 만든 행사니까요. 많은 분들이 참석하셔서 행사에 참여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